수리할 건 없으니까 경기도 평택 신장동 반지하 빌라 혹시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사천사만.
사천사만 원.
네.
그냥 사천만 원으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사천만 원에 선생님이 여섯 번째 입찰 갔을 때 낙찰을 딱 받았는데 사실 기분 좋은 것도 분명히 있었지만 잘못된 거 아닌가.
네.
내공 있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. 이게 저도 신기해요. 그 덕을 제가 많이 봐요. 제가 잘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죠. 내가 잘하는 게 아닌데 좋은 사람들이 온 거예요. 좋은 사람.
네? 아이고.
집 잘 보셨죠? 이 집은 바로 수리를 하면 되는데 아까 영상에서 말씀 안 드렸는데 문짝 페인트 그건 남편께서 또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문지방 제거랑 도배장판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길게 잡아도 일주일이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좀 들어요.
음.
근데 지금 수리를 보류해야 되는 상황이 하나 있어요. 요거는 뭐 돈 해봤자 한 백만 원이면 충분히 할 거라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. 페인트는 뭐 자재값밖에 안 될 거니까.
음, 음.
그리고 명도비도 안 들었고요.
그쵸. 안 들었죠. 돈 들 게 이제 없죠, 뭐.
없어요. 공과금.
공과금을 확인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사용을 거의 안 했으니까 뭐 수도세나 뭐 이런 거는 몇 천 원 미만 뭐 이런 것 같더라고요.
네.
다른 유튜브 보니까 분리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그러면 뭐 들 돈이 없네요. 겉에서는 약간 허름하긴 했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화려한 반지하를 거저 이렇게 잘 갖고 가셨다고 생각하는데 수리할 건 없으니까 경기도 평택 신장동 반지하 빌라 혹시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그쵸. 음, 음. 사천사만.
사천사만 원.
네.
그냥 사천만 원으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사천만 원에 선생님이 여섯 번째 입찰 갔을 때 낙찰을 딱 받았는데 사실 기분 좋은 것도 분명히 있었지만 잘못된 거 아닌가 좀 두렵다는 생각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.
네. 네. <laughs> 맞아요.
근데 그 이유가 단독!
아, 네. <laughs>
단독 낙찰 받으면 서울 쪽에 만약에 그렇게 했으면, 그리고 선생님이 잘 아는 동네에 만약에 그렇게 받은 거라면 두려움이 조금 덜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좀 되는데 내가 너무 외진 곳까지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분명히 두려움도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쵸. <laughs> 네. 그쵸, 그쵸. 맞습니다.
그래서
진짜 약간 낙찰 받기 전에는 전 사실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왜냐면 항상 입찰 갈 때마다 다른 뭐 서울 지역에서는 반지하도 막 여러 명이 입찰하고 하니까 여기에서도 반지하인데 제가 생각했을 땐 괜찮은 것 같으니까 또 다른 사람들도 들어올 수 있겠다 했는데 <laughs> 서류함을 이렇게 계속 보니까 하나인 게 <laughs> 눈에 띄는 거예요.
맞아요. 네. 어, 그렇죠. 네. 아, 아, 네네.
남은 게 반지하가 이제 제 거 하나밖에 없었는데.
아, 그럼 보통 되게 설레고 좋아야 되는 건데.
<laughs> 근데 되게 좀 겁났어요, 진짜.
아, 근데 선생님도 이 물건을 끝으로 끝낼 게 아니고 계속 입찰을 할 거잖아요.
그죠?
낙찰을 받으면 몇십만 원 차이로 낙찰을 받을 때도 그렇고 단독으로 받는 경우도 오래된 집을 할 때는 그런 경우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낙찰 받으면 항상 두 가지 마음이 동시에 드는 것 같아요.
음.
하나는 분명히 기분 좋은 마음도 분명히 있죠.
음, 음.
이거 멀리까지 내려와가지고 입찰을 한 번 한 것도 아니고 막 여섯 번 계속 폐찰하면서 당연히 이것도 떨어질 거다라는 마음으로 했는데 낙찰이 덜컥 되면 두려운 마음도 동시에 오는 것 같아요.
네. 그쵸. 음. 어, 이게 괜찮겠지라는 생각에 이게 내 집이 될 수도 있어랑 내 집이 진짜 됐네 이러면 이제 진짜로 그냥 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이제 내 거가 되는 거잖아요.
음, 음, 그렇죠. 맞아요.
그러니까 입찰했다 폐찰하면 그냥 아, 뭐 그게 누군가에게 가겠거니 할 텐데 이제는 여기 문을 열었을 때 어떤 상황일지도 너무 걱정되고 또 여기 입지도 갑자기 괜찮아 보였던 교통 상황이 여기 되게 안 좋은 것도 같고 진짜 여기 사람이 살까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갑자기 <laughs> 주변에 공실도 막 눈에 띄는 것 같고.
그렇죠. 예, 예, 예. 아, 그렇죠. 낙찰받기 전에는 모든 게 되게 아름다워 보이고 평화로워 보이고 아, 너무 좋은 동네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낙찰받고 나면 언덕이 이랬는데 갑자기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 일이, 그거는 선생님만 그런 건 아니고 공통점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 네.
저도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 느껴왔으니까.
음.
근데 제가 여러 번 했다고 또 경험이 많다고 그게 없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항상 입찰할 때는 선생님 써, 쓰셨던 가격처럼 쓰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이게 폐차를 계속 하다 보면 자꾸 올리고 싶은 욕심이 저는 많이 든다고 생각하는데 선생님은 더 올릴 수도 없었어요.
네네. <laughs> 맞아요. 네. <laughs>
<laughs> 내 상황에 맞게 또 입찰을 하셔야 되다 보니까.
그쵸. 네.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 그 선 금액이 있잖아요. 제 예산에 맞춰서 써야 되는 거니까 무턱대고 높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그게 오히려 서- 선생님이 이 집을 욕심을 부리지 않고 그 가격에 썼기 때문에 지금 마음 불편한 게 또 있지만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힘이 분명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.
오- 이번에 낙찰을 받은 이 집처럼 저는 앞으로도 계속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
음.
지금은 돈이 약간 빡빡한 상황이긴 하지만 선생님이 오 년, 십 년 뒤에는 더 넉넉해질 사람이잖아요. 그때도 이 마음을 꾸준히 유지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.
네. 음.
제가 왜 감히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저는 선생님하고 중간중간 뭐 통화하거나 얘기를 조금 나눴을 때 좋은 에너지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아, 선생님도 보통 사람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받았거든요.
<laughs> 음. 고맙습니다.
아, 진심이에요. 네. 그런 얘기 제가 은연중에 좀 했잖아요.
아, 네네.
항상 왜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냐고.
<laughs>
아, 이런 거는 선생님한테 좀 많이 배워야겠구나라고 생각을 저는 많이 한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집을 낙찰을 받았을 때 저는 이렇게 어깨가 무거워지고 두려운 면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선생님도 지금 아이를 키우고 계시잖아요.
네. 네네.
그 아이를 키우는 면하고 저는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. 어떤 면이냐면 아이는 이제 내가 좀 책임져야 된다는 그게 있잖아요.
음. 네.
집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상황이 있으니까 어깨가 무거워지는 면도 분명히 그게 낙찰받고의 두려움이 생기는, 아이가 나왔을 때 온전히 백 퍼센트 좋은 면만은 또 아니었다는 생각도 들어서 네.
음. 음. 그쵸, 그쵸. 맞아요.
거기에 대한 또 두려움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?
맞네요. 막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는 진짜 건강하게만 태어나라.
네. 맞아, 맞아.
손가락 발가락 다 있는지만 확인한다고 막 그러잖아요. 태어나고 나면 바라는 것도 많고 아마 여기 집도 임대가 딱 되고 나면 되게 좋겠지만 뭐 공실 있고 그러면 또 걱정도 될 테고 여기 수리할 때 생기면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네, 제 거가 됐으니까.
그러니까. 네. 맞아요, 맞아요. 그렇죠, 그렇죠. 어쩌면 저도 제 집들이 자식 같다는 생각도 되게 하거든요. 아, 이거 진짜예요.
네, 다둥이 아빠시네요.
그 <laughs> 책임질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도 드는데 또 이 친구가 어느 정도 꾸려놓으면은 나한테 또 생활비를 갖다 주는 친구니까 효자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저는 가끔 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음. 그쵸. 그쵸, 그쵸. 음.
아이가 많은데 마음 편하기만 했으면 좋겠다는 게 오히려 욕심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저는 좀 들어요.
음.
그래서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사천만 원 낙찰?
<laughs> 네.
그렇죠? 그리고 최저가가 얼마였죠?
그 얘기하다 얘기를. 삼천칠백?
삼천칠백에서 사천만 원에 낙찰 딱 받으니까 아이고 삼백만 원 괜히 썼나 <laughs> 이런 생각도 드는데 몇십만 원, 일이백만 원 뭐 이렇게 또 차이 났어.
<laughs> 네, 그 생각 진짜 일- 처음으로 딱 들었어요.
만약에 폐차를 했으면 또 이, 그럼요.
또 아까웠겠죠. 음.
그럼 이 멀리까지 내려와서 또 입찰했는데 그때도 남편께서 같이 동행을 하셨나요?
<laughs>
입찰할 때도 요거?
네.
역시 옆에서 보이지 않는 숨은 조력자가 또 계셨군요.
<laughs> 아니, 원래는 그냥 제가 지하철을 타고 입차를 하러 왔어요. 이제 아이 알아서 하원시키라고 하고 저는 이제 늦을까봐 부지런히 이제 일찍 나와서 여기 지하철 타고 왔는데 입찰 그 해놓고서 기다리고 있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네. <clears throat>
여기 어디 뭐 어디 왔다고. 그래서 어디 여기 법원에 왔냐고 했더니 그렇다면서.
아! 와. 아, 이런 남편이 어디 있어요?
<laughs> 네.